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사무엘상입니다. 서론, 머릿말과 요약 부분인 파노라마를 낭독하겠습니다. 머릿말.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의 역사를 공부하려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까지의 구속의 역사가 어떻게 추진되어 내려왔으며 완성될 것인가 하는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 에베소서 3장 9절을 배우고자 하는 것이다. 이 역사에는 뚜렷한 두 줄기가 흐르고 있다. 죄의 줄기와 은혜의 줄기가 그것이다. 그 원천은 창세기 3장 15절이다. 인류의 시조 아담의 원죄에서 죄의 줄기는 시작이 되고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에서 은혜의 줄기는 시작된다. 우리는 그 줄기를 더듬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뿌리를 알기를 원하는 것이다. 사무엘상 파노라마를 집필하게 된 동기. 사무엘상을 구속사의 관점에서 볼 때 핵심장은 8장이라 말할 수가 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고 왕을 요구하는 데서 사무엘상의 문제는 시작된다. 여호와께서는 사무엘에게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고 말씀하신다. 기가 막히는 말씀이다. 인간은 전에도 그렇게 말했고 지금도 그렇게 요구하고 있다. 여기에 인류의 비극이 있다. 그리하여 세워진 왕이 사울이다. 하나님께서도 왕을 준비하고 계셨다. 룻기 4장 22절, 사무엘상 16장 1절. 그가 유다지파 이새의 아들 다윗이었다. 그런데 심각한 오류가 발생하여 베냐민 지파 사울이 왕이 된 것이다. 그 결과는 어찌 되었는가? 사무엘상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사울과 그 세 아들과 병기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로 끝을 맺게 된다. 31장 6절. 이것이 사무엘상의 결론이다. 이는 인간이 하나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결과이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선에 놓으신 다윗이 왕이 됨과 인간의 요구로 사울이 왕이 됨이 어떻게 다른가? 이 한 가지를 밝히 드러내고 증거하기 위해서 사무엘상을 집필하였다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를 알아야만 다윗, 즉 영적 다윗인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맞이할 준비가 되는 것이다. 이는 그토록 중요하고 그럴 만한 가치와 무게가 있는 명제이다. 성급한 독자라면 8장과 31장만이라도 읽어보기 바란다. 이를 분명히 깨닫기만 한다면 사무엘상 파노라마의 임무는 완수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이다.
그 해답 속에는 1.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 2. 하나님께서 이루어 오신 구속사의 맥이 있다. 3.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가 있다. 4. 인간의 전적 타락과 부패와 무능이 있다. 5. 오직 인류의 구원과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인간은 하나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으나 성경은 말씀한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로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 고로 그 크신 이름을 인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사무엘상 12장 22절. 사무엘상 파노라마 요약 부분입니다. 사무엘상하는 본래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사무엘서는 신정체제에서 왕정체제로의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왕이 없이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는 신정체제였으나 사무엘서에 와서는 왕을 세우셔서 다스리시는 신정왕국이 수립되는 것입니다. 사사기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로 끝이 나고 21장 25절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를 배경으로 한 룻기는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로 끝나고 있는데 4장 22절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는 이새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예선에 놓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없어 혼란을 거듭하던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한 왕을 예선에 놓으셨는데 그가 다윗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기에서부터 초점은 다윗에게 모아지고 있음을 주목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초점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에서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고 8장 5절 왕을 요구합니다. 사무엘은 이 요구를 기뻐하지 아니하였고 성경은 이 요구가 큰 죄악이라고 말씀합니다. 12장 17절. 왜 그럴까요? 첫째 이유로는 그들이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8장 7절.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신정체제였습니다. 그러나 패역한 백성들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자기들의 왕으로 모시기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비록 볼 수 없지만 보이는 왕보다도 더 인격적으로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인식하는 데 실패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룻기서를 통해서 왕을 예선에 놓으셨음을 계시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의도는 하나님을 대리하는 왕을 세우셔서 왕을 통하여 다스리시는 신정 왕국을 세우시려는 데 있었습니다. 다윗을 가리켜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신 말씀이 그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
그런데 그들이 요구하는 왕국과 하나님이 세우시려는 왕국의 목적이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동기는 저 열방과 같이, 이것이 그 동기였습니다. 열방의 왕들처럼 적들을 정복하고 나라가 부강해지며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그런 왕을 요구했습니다. 8장 19절 20절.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구속사에 있어서 앞으로 도래할 메시아 왕국의 예표로서의 왕국을 세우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셔서 다스리실 신정 왕국은 메시아 왕국에 대한 명백한 예표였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하고 11장 1절 이사야서죠. 이새의 아들 다윗이 메시아에 대한 예표였음을 증거해주고 있으며 신약성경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1장 1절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저들의 잘못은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의 복을 받게 되는 구속사적인 신정 왕국을 바란 것이 아니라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세속 왕국을 요구한 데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이 됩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메시아를 고대하던 그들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것은 로마의 속박으로부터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요구에 의해 세워진 왕이 바로 사울 왕이었습니다. 성경은 사울 왕을 너희의 구한 왕, 너희의 택한 왕 12장 13절, 8장 18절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신명기 17장에는 장차 왕을 세우자는 뜻이 나거든 반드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자를 너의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장 15절. 사울은 하나님 택하신 왕이 아니라 백성이 택한 왕이었습니다. 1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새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예선에 놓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장자 엘리압을 예선에 놓으신 자로 알고 기름을 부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비나답도 삼마도 일곱 아들이 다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였습니다. 16장 8절. 다윗이 양치던 곳으로부터 돌아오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가 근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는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16장 12절. 사울 왕은 40년간이나 왕이 있었습니다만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법궤는 기럇 여아림에 방치 상태에 있었습니다. 7장 2절. 다윗이 즉위한 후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13장 3절.
이것은 사울이 신정 왕국의 왕이 아니었음을 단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치리자의 지팡이, 왕권 시 유다 지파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는데 창세기 49장 10절 사울은 유다 지파가 아닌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9장 1절. 그러므로 그가 신정 왕국의 왕으로서 부적합한 것이 드러나자 13장 8절에서 14절, 15장 22절, 23절 즉각 버림을 당하게 됩니다. 16장 1절, 참고 12장 13절에서 15절. 그러나 다윗 왕에게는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너의 앞에서 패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는 빼앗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무엘 하 7장 14절 15절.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 무슨 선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메시아 왕국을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 계획을 성취해 나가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보내사 다윗에게 기름을 붓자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니라고 말씀합니다. 16장 13절. 그러나 사울에게는 악신이 그를 번뇌케 했습니다. 이어지는 17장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는 기사도 동떨어진 사건이 아닌 구속사의 맥락에서 해석되어야만 마땅한 것입니다. 골리앗이 말하기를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17장 8절. 그래서 대표자끼리 1대1로 싸워서 승부를 가르자는 것입니다. 성경을 상고할 때 대표성을 인식한다는 것은 중요한 요점입니다. 아담의 범죄는 인류의 대표자로서의 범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범죄는 모든 사람의 범죄로 받아들여졌던 것입니다. 동일한 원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적용됩니다. 주님의 심판 받으심과 정죄와 죽으심은 구원 얻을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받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 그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 다윗이 그 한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의 이마 곧 머리를 상하게 하고 있음을 주목하십시오. 또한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 곧 골리앗을 밟았습니다. 로마서 16장 20절에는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발로 밟은 것은 그리스도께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과 발등상 만드실 것으로 인도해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표한 그 한 사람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계시록에 보면 요한이 애통해하고 있을 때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하고 계시록 5장 5절 위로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악신에게 사로잡혀 16장 14절 다윗을 미워하고 악착같이 죽이려 한 것은 결국 메시아 왕국에 대한 사탄의 도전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사무엘상은 사울과 그의 아들이 전사하는 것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인간이 택한 인간의 마음에 합한 왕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의 요구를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사무엘 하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을 세우셔서 다스리시는 신정 왕국의 탄생과 그 왕국이 궁극적으로는 메시아 왕국을 예표하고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